피부기묘증 김새하. 엄마는 도망쳤고 아빠는 엄마로부터 도망쳤다. 언덕 뒤를 따라간 엄마의 반대편으로 노를 저었다. 가슴은 밋밋해 건조한 바람에 쉽게 말랐다. 나무를 심고 물을 주고 싶었다. 아빠는 강물을 가르고 우리를 심었다. 강에 자라는 여자들을 차례로 심었다. 아무도 싹이 되지 못했다. 싹이 자라 거름을 먹고 열매를 내놓길 바랬다. 그런 일은 너무 먼 곳에서 일어나는 일. 강은 더 빠르게 우리를 데리고 다녔다. 지독한 입술은 봄날 아지랑이 마냥 흔들렸다. 아빠는 옷장 만드는 일을 했다. 우린 옷이 없어 무늬를 입고 강물을 피부에 새겼다. 밤마다 강물 위에서 흔들리는 잠을 그린다. 엄마의 뒷모습이 흐려지고 아빠의 눈동자가 우리를 보고 있다. 보고 있지 않다. 강물, 오늘은 얼만큼 울까? 별을 뭉개 물감을 준비한다. 나무에 물을 주고 그늘에 낮잠 잘 때쯤 멈출까? 재주없는 우리가 기묘한 묘기 하나를 가진 밤부터 손톱은 자라기를 멈추고 엄마를 닮은 지문이 지워진다. 당연한 낮이 없고 아무렇지도 않은 밤은 더더욱 없다. 우리에겐 어쩌면 나에겐.